아유, 실장님 수고했어요.
많이 죽였어요.
아니, 근데 내가 보기엔 죽인 것 같지 않아 보이는데?
너무 많아서 티가 안 나시는 거예요, 보안장님께.
그런가? 그런가?
그,
보면은 내가 지금 여기서부터 지금 찬찬히 보면 지금 베고니아들 살아있고, 그 얘도 그럼 어떤 게 제라늄?
얘네는 죽이는 애들은 없었어요. 얘네는. 얘네 친구들이 조금 어떤 종류까지는 제가 기억은 안 나는데,
우리 이거 예쁜 제라늄에서 데려온 애들 아니야? 근데 그때 저기 이진숙님이 가져가셨다면서요?
가져가서 3개 가져가셨는데 2개는 살리셨고 하나는 갔어요. 집 하늘로 갔어요.
아, 근데 하늘로 간, 아니 하늘로 가고, 근데 내가 보기에는 그러면 다 살린 것 같은데?
<laughs> 근데 진짜 생각보다는 많이 안 죽이긴 해서.
그러니까 많이 안 죽였어요.
응.
아니, <laughs>
<laughs> 생각보다는.
아니, 실장님은 진짜 초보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물을 잘 줬어.
근데 꼬멍님, 이진숙님, 김미숙님이 오셔가지고 저한테 많이 가르쳐 주시고 그래서 많이 살리셨죠, 그분들이.
어떡해. 아, 그래서 와서 깜짝 놀란 게 뭐냐면 일단 하엽진 게 하나도 없는 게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그분들이 많이 살리셨어요. 응.
보통 지금쯤 되면 다 하엽이 지거든. 이렇게 꽃이 작아지는 건 지극히 당연해요. 이런 거는 지극히 당연한데 다른 거보다도 이 밑에 뭐 누런 잎들이 많이 달려 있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나 어제 혼자서 정리했잖아요. 어제 일요일이니까.
예, 예.
그래서 했는데 보고 나서 오, 이렇게 깔끔하게 요렇게 어쩌다 이렇게 하나씩 된 건데 이거는 이제 생기는 거예요.
맞아.
이제 한 2, 3일 사이에 생기는 거고. 그리고 나 그거 알아요?
뭐야?
도착하자마자 꽃멍님하고 이진숙님 와 계시더라고.
어머!
나 그래서 몰래 이제 와가지고 잠깐 보고 가려고 생각을 했는데 와 계시더라고.
어머, 어머, 어머.
그리고요, 내가 어제 너무 신기했던 게 뭐였느냐면 그 프랭크 헤드리가 너무 건강해졌던데?
그렇게 해드리가 뭐야?
얘요, 얘.
아, 얘 원래 이러지 않았어요?
아니지. 요렇게 작은 잎들만 다글다글 붙어 있어가지고 제가 걱정을 많이 했었거든요. 그래서 가기 전에 영양제도 주고 막 이래 내가 그렇게 좀 따로 했어요.
아,
그랬는데 갔다 왔더니 이렇게 너무너무 잘 사는 거예요. 지금 옛날 그 우리 시그널 영상을 보는 것 같아요, 지금. 너무 좋아졌더라고.
아.
그래서 아, 실장님 오시면 꼭 얘기해서 고맙다고 얘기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지.
얘네 보셨어요?
어떤 거야?
얘네, 그 누구지? 그, 여기 붙어있는 애들. 이름 뭐지?
아, 내가 저기 지금도 날아간다.
그게, 걔네.
곤실가루이. 걔네. 내가 어제 그래서 봤더니 수성 에프킬라가 밖에 나와 있더라고요.
수성 에프킬라는 안 하고, 꽃멍님이 유한락스, 우리 저기 안에 있는 거 있어요.
응.
그거 조금 하고 치약이랑 섞어서 뿌려줬더니 이거 많이 죽은 거예요.
아, 진짜?
네.
아, 내가 어제 봤는데 얘였나? 뒤에 다글다글한 거예요.
오, 장난 아니에요.
장난 아니더라고. 그래가지고 어제 내가 에프킬라를 어떤 분이 에프킬라 뿌리면 수성 에프킬라는 안 죽는다고. 저기 꽃이 안 죽는다고.
얘는 꽃이.
그래가지고 어제 그걸 한번 뿌려봤잖아요. 너무 많이 생겨가지고. 아, 그리고 또 내가 얘가 갑자기 확 폈더라고요. 그래서 혹시 얘 때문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저 이거 말하려고요. 제가 이거 중간에 한두 번 주다가 안 줬어요. 왜 안 줄게요?
아,
꽃 자르기 싫어서. 꽃이 진짜 많이 피어요.
진짜로?
제가 그래갖고 아, 이거 부원장님 오신 다음에 해야 되겠다. <laughs> 그래서 안 줬어요. 일부러 안 줬어요.
진짜 그렇게 꽃이 많이 펴요?
그러니까 꽃이 피려고 했을 때인지 그건 모르겠는데 얘를 주고 나니까 2, 3일, 하루 이틀 지나니까 꽃이 너무 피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전 다 잘라야 되잖아요. 여기 다 있으니까 아, 이제 주지 말아야지.
그렇지.
<laughs>
야, 제가요, 이거 광고하려고 그러는 건 아니었었는데, 졸지에 그렇게.
제가 중단했어요.
우리 이제 협찬 받아가지고 이번에 그런 거였었잖아요. 그렇게 효과가 커요?
그래서 제가 중단했어요. <laughs> 꽃 자르기 싫어서.
<laughs> 진짜 그런 일도 있었구나. 근데 꽃이 진짜 많이 폈었던 게 느껴지는 게 어떤 거냐면, 꽃이 사이즈가 작아졌어요.
아,
우리 청님께서 <laughs> 사가지고 왔던 그 꽃이 사이즈는 반절 정도 줄었는데 많이 핀 거 보고 내가 효과가 있었나 보다.
맞아, 맞아, 맞아. 얘 제가 많이 잘랐었었죠.
그 잘랐는데도 이렇게 또 핀 거야.
<laughs>
근데 지금 좀 꽃이 거의 없어야 되는데 꽃들이 그래도 진짜 많아요. 그래서 아, 진짜 잘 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얘 나무까지 제가 하나 부러뜨렸었는데.
부러뜨려 되는 게 내가 어제 와서 보니까 7렐레 8렐레가 된 거야. 너무 많이 커가지고.
근데 요것도 그래도 고정을 시켰었어요. 저번에 오셔가지고 꼬몽님이랑.
그런데도
잘 안 되더라고요. 예.
그래 내가 어제 여기다 못을 박아가지고 그냥 해버렸어요.
아.
아예 너는 벽에 붙어라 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해놨죠.
맞아, 맞아.
이 방법밖에는 없을 것 같더라고.
이래서 나왔다. 오시니까 또 달라지네요.
아니 어쩔 수 없지. 그 방법밖에는 없을 것 같고, 여기도 지금 꽃이 필라고 그러네. 여기 이건 적고 이쪽은 아직
얘는 보여주죠.
얘들 지금 봐봐요. 이게 아, 이쪽 애들 여기 이쪽은 없죠.
근데
온실가루가.
얘는 못 봤어요.
왜 그러냐면 이쪽은 아예 다른 종이니까 꼭 그 향기 나는 것만 애들이 그렇게
제라늄들한테는 안 옮겨요.
안 옮겨.
맞아요.
그러니까 그렇다니까.
신기해요.
여기 <laughs> 이쪽 애들도 진짜 잘 자랐네요.
<laughs> 얘네도 꽃 되게 많아갖고 다 잘라줬었는데 <laughs> 한번.
그 장미가 요번에 이게 아까 흑점병이라고 하는 병이거든요.
그건 무슨 병이에요?
이것도 이제 말하자면 장미들이 너무 잘 걸려서 사람들이 장미를 잘 안 키우는 이유가 그거예요. 약을 한번 쳐줬어야 되는데 내가 없었잖아요. 그 약을 써야 되는 거라서 아, 요걸 했었어야 되는 건데, 그래도 뭐 그것 때문에 나무가 죽거나 이러지는 않아요.
아, 그럼 겨울 나면은 또 괜찮아져요?
그러니까 사람으로 치자면 약간 여드름 같은 거? 보기 싫어서 그런 거지.
음.
괜찮아져요, 그거는.
근데 얘네 한 번에 이렇게 확 됐네요?
한 번에 그렇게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아파트 단지에 보면 다 요병 다 걸려 있을 거야, 아마.
어.
그렇게 돼 있을 거예요. 그리고 율마, 나는 여기에가 처음에 포크가 꽂혀 있어가지고 포크가 왜 꽂혀 있나.
<laughs> 습해가지고 여기가 까맣게 병든 줄 알고 그래도 많이 살아났어요. 얘 이것들이 얘 이렇게 생긴 애들 있죠.
갈색. 예.
얘네들이 되게 많았어요. 그래서 다 잘라줬어요.
그래. 근데 그거를 나쁘게 볼 게 아니라 그렇지 않으면 얘들 너무 조밀해가지고 안 돼요. 이렇게 한 번씩 떨어내야 돼. 떨어내야 돼.
아,
그러니까 얘도 지금 보면 아내가 그렇잖아요.
예, 맞아요.
너무 조밀하면 그렇게 되더라고. 그래서 율마 키울 때는 좀 마음을 비우고 해요. 그래서 그것보다도 <laughs> 원장님이 보자마자 이거 다 잘라내야 되는 거 아니냐고.
응.
너무 많이 컸다고. 너무 많이 컸다고. <laughs> 얘도 꽃 많이 폈었죠.
얘 많이 폈었었죠, 완전.
진짜 많이 폈었을 것 같아. 지금도 그게 보여요. 그리고 얘가 많이 폈던 애가 아니었는데 올해 정말 많이 폈다.
어, 원장님 안 계실 때요. 저 꽃 보고, 아, 얘네 왜 이렇게 많이 펴? <laughs>
아니, 예쁘다 이게 아니고?
어, 얘네 왜 이렇게 많이 펴?
<laughs> 아니, 예쁘다고 해가지고 어머 너 예쁘다 막 이랬어야 되는 건데 그거를 갖다가 많이 폈다고.
어, 구박하고 있었어.
<laughs> 아니, 이렇게 예쁜 애들 어딜 구박해 세상에.
그리고 여기 꽃봉오리 만약에 없어지잖아요. 그럼 다 잘라버렸어.
<laughs> 그러니까 지금보다 훨씬 더 많이 있어야 정상이었구나. 와, 페퍼민트 제라늄이 여름이라서 햇빛을 많이 봐가지고 이게 마디가 되게 짧아졌네요. 건강했구나. 아주 건강해졌어요. 아주 그냥.
얘네 다 풍성해진 줄 알아.
진짜 풍성해졌어요. 근데 얘들은 이제 얘가 사실은 실내에 있어야 되거든. 밴쿠버 제라늄이.
아, 그래서 시들시들했구나, 항상.
시들시들한 건 힘든 거지. 근데 대신에 얘가 되게 건강한 거예요.
아,
제가 이번에 유럽에 가서 보니까 진짜 땡볕에서 제라늄을 키우는데 걔들도 지금 이제 더 날씨가 더워지잖아요. 다 요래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찍어오기가 민망할 정도로 다들 못생겼어.
아. 그래도 꽃은 폈잖아요. 그쵸? 예.
그러니까 우리 대신에 꽃을 진짜 많이 피우는 거죠. 얘가 밖에 나와 있으니까. 잎은 안 이쁜데 대신에 얘는 잎 보자고 키우는 아이거든요.
맞아요.
근데 우리는 꽃을 보고 있지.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유럽 갔더니 거기에가 애들이 다 요렇게 자라고 있더라고요. 햇빛을 많이 보니 거기가 밤이 10시, 낮이 10시까지예요.
아. <gasps>
밤 10시까지 해가 안 져. 그런 게 일조량이 장난 아닌 거죠.
어머, 거기도 그래요? <gasps>
그러니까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대신에 걔들이 건강한 거예요. 못생긴 것 같지만 건강하더라고.
아,
그리고 창틀에 놓고 키워요. 그래서 내가 여기 와서 느낀 게 뭐냐면 확실히 아이비 제라늄 아이들은 햇볕이 있는 곳에 있어도, 여기가 지금 내가 어닝을 내가 쳐놨잖아요. 그동안 그냥 펴놨었잖아요.
예, 예.
그 어닝 없을 때 햇볕이 다 들어오는 걸 강한 거를 아이비 제라늄은 버텨내는데 이 zonal 계열 아이들은 못 버텨내네. 그러니까 보니까 거기도 보면은 이런 아이들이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아이비 애들이 오히려 더 이렇게 예쁘게 잘 피더라고요.
아,
지금 보면 이게 선플레어 린다 핑크인가 그럴 거예요, 얘가.
아.
그지? 맞아, 맞아.
오!
맞지?
<laughs>
<laughs> 아는 게 요거밖에 없어. <laughs> 근데 진짜 거기도 이 꽃이 많아요. 거기도 이 꽃이 많고, 얘는 롤리팝 닉스는 영 상태가 좀 삐리삐리하다. 얘가 합식 뭐 때문에 그러지? 영양분이 떨어진 것 같아요. 약간 누래진 거 보니까.
근데 영양분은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게 영양제를 제가 준 적이 없어서.
그죠?
예.
그래서 시기적으로 봤을 때 한 번 정도는 줬었어야 되는 건데, 그때 이제 5월 중순에서 말에 올 때 넘어갈 때, 그러니까 안 주니까 확실히 티가 나네요. 얘는 분갈이를 대차게 했더니 그 흙에 남아있는 영양제들이 좀 많았던가 봐.
아.
그리고 이제 이렇게. 근데 이런 애들이 되게 안 건강해 보이고 죽을 것 같잖아요. 아니에요.
왜?
지금 자고 있어서 그런 것 뿐이지 응축돼 있어요. 갑자기 빵 하고 포텐이 터진다고 그러잖아요.
아.
그래서 얘들이 결코 죽거나 그런 건 아닙니다.
그럼 얘도 그런 거죠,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예요.
어.
그러니까 이게 잘라 놓으면은 여기에서 한꺼번에 확 올라와요. 날씨 시원해지기 시작을 하면.
음.
그래서 혹시나 집에 이렇게 생긴 거 구박하지 마세요.
아.
어느 날 갑자기 얘들이 아주 빵 하고 터져줘요. <laughs> 확실히 좋은 환경에 있다고 하는 거는 시원한 곳에 있는 아이들은, 그늘진 곳에 있는 아이들 이래요.
음, 음,
그런데 장기적으로 보면 얘들이 어떤 단점이 있느냐면 키만 커요.
음. 아.
그게 보여. 아까 걔들은 못생겼는데 키가 짧잖아요, 마디가.
오.
얘랑 얘랑 보면 지금 당장은 봤을 때는 얘가 더 좋아 보이잖아요. 훨씬.
예.
이쪽이 좋아 보이는데 얘는 정말 아닌 것 같이 보이잖아요. 장기적으로 봤을 땐 얘는 얘처럼 금방 돼요. 우리 가을에 날씨 시원해져.
아.
그리고 겨울 되면 얘가 훨씬 더 예뻐요. 우리 오늘 영상 남겨뒀다가 겨울에 한번 비교해 봅시다.
비교해볼까? 요렇게 카시오페아.
요거 얘랑. 카시오페아. 얘는 아니에요. 얘는 로즈시즈.
얘는 다른 애.
얘는 카시오페아. 그게 종의 차이가 아니라 이 zonal 계열 제라늄의 특징이더라고요. 다른 애들도 잘 자라고 있고 문제 되는 게 없어요. 다들 보면은.
얘 이런 애들은 안 죽은 거죠? <laughs>
얘가 워낙에 연세가 있으세요. 근데 여기 지금 빨간 거 살아있잖아요.
아. 예.
얘도 똑같아요. 날 더우면 떨어내요. 베고니아. 그래서 얘도 그런데 이제 겨울 되면 또 올라오고 그래서 죽었다고 얘기는 못하고, 지금 물을 이제 주는 거를 안 줘야 돼요.
음. 아.
물을 너무 많이 준 것 같아, 얘는. 그러니까 뭐냐면 그런 거죠. 나이가 있어서 많이 못 먹는데 막 먹인 거야. 먹인 거. 그러니까 그렇지.
얘 다듬으셨네요.
어? 내가 어제 얘 완전히 삭발을 시켜버렸어요. 삭발을.
그래서 얘 좀 잘라내고 싶은데 지금 뭐, 그 전 영상 안 찍으셨죠?
응, 네메시스잖아요, 얘가.
<laughs>
아니, 안 찍어 놓은 게 아니라 첫날 왔는데 너무 그렇더라고요.
얘 그거, 비교가 잘, 하려, 아, 뭐냐, 비교하면 있으면 참 좋은데.
정말 칠렐레 팔렐레 됐더라고. 사랑초는 정말 예쁘던데요.
얘는 근데 여기 있는 애들이 조금 관심을 안 줬죠. 저희가 좀 비가 좀 자주 내렸어요. 그랬더니 잘 크던데요. 알아서.
잘 크네요. 여기 있는 아이들 특히 이제 갔다 왔더니 얘가 또 자리를 잡았네. 이제 아메리칸 블루. 얘가 이제 요렇게 해서 여기 전체를 다 채워가거든요. 그리고 여기를 이제 잘라서 여기다 꽂으면은 점점 이렇게 번식을 또 해요.
아, 그냥 꽂아놓으면 돼요?
그냥 꽂아 놓으면 지금 이제 여름이잖아요. 여름에 얘가 잘 커요. 이제 시기가 됐어요.
아.
이제 시기가 됐고, 얘는 그때 씨 받아가지고 파종하네.
음.
1일초 얘가 이렇게 자리를 잡았네요. 어떤 분이 1일초 파종하면 잘 안 된다고 얘기하시던데, 잘 되잖아요.
오.
잘 되잖아요. 그리고, 아, 이거 죽었잖아, 핑판이.
맞아. 얘 안 돼.
김미숙님, 근데 얘는 죽었는데 얘는 살았어요.
아, 똑같은 애였어요?
똑같은 애예요. 얘 핑크 판도라.
아.
내가 얘를 꼭 살려야 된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얘가 살았어.
음.
왜냐면 중간에 보니까 무름병으로 해서, 그래서 내가 두 개를 분리시켜서 얘는 물꽂이에서 뿌리가 나온 애였고 얘도 마찬가지로, 근데 본래 있던 모체거든요.
아.
근데 물꽂이에서 한 애는 죽었네. 그런데 얘는 살아있어요.
아.
그래서 올겨울에는 꽃을 볼 수 있겠는데요.
아, 얘, 겨울에요?
겨울에. 그러니까 얘는 이제 버리고, 이제 버리면 되는 거고. 그리고 여기 1일초 얘들도 이렇게 자라고 있네요. 아, 그리고 그새 얘도 자리 잡았다.
얘 자리 잡은 거예요?
퍼플. 보면은 살짝 잡아당겨 보세요.
<laughs> 아.
그치, 딱 느낌이 와. 아, 뿌리 내렸구나. 그냥 얘는 꽂아놓으면 되는데 얘 가격이 왜 비싼지 이유를 모르겠어. 정말 엄청 자랐다.
키 엄청 잘했죠? 자랐죠?
아이고, 이거 다 어떻게 정리해.
<laughs>
<laughs> 엄청 자랐어. 진짜 엄청 자랐고, 이제 얘들은 이제 꽃대 잘라주면서 이제 여름 날 준비만 하면 될 것 같고, 진짜 가지들 정리 잘 해주셨네요. 정말 너무 감사해요.
<laughs>
그리고 이 꽃도 와, 이 상태면 내년에는 정말 많은 것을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오, 그리고 얘네는 많이 좀 죽었어. 얘는 뭐예요? 얘네는?
배추? <laughs> 아니.
아.
얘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그냥 이대로 놔두면 또 다시 나와요.
<laughs> 배추, 그죠?
왜냐면 시기가 지금 아니라서 얘들이 좀 선선한 추운 날씨에 잘 크는 애들이거든요.
아.
그냥 잊어버리고 살면 돼요.
제가 삽목해놓은 거 두 개, 아, 여기 있구나.
삽목됐어요?
아니, 왜냐면 제가 또 실수로 부러뜨린 거야.
떨어뜨렸구나.
아니, 아니, 부러뜨린 거예요.
근데 6월 12일 날 했죠?
예.
큰 기대하지 마세요.
아.
아니면 얘를 지금 잘라가지고 물꽂이를 하든지. 왜냐하면 6월 12일이면 이미 시간이 여름으로 접어들었거든요.
그래요. 한번 더.
그리고 더군다나 너무 크게 했어.
아니, 이게 잘라져 있는 애였어요. 그냥 꽂아놔봤어요. 사나 안 사나?
그러니까 꽂아놨지. 안 살아.
안 살아요? 아,
근데 잠깐만, 안 살아? 뿌리가 내렸는데?
그럼 사는.
어? 안 살 리가 없는데? 지금 뿌리가 내렸는데?
우와!
살았어! 와, 축하해요! 와, 대박, 대박!
뿌리가 이렇게 빨리 내려요, 근데?
근데 시기적으로 그 뿌리가 내릴 시기에 얘가 공중 뿌리가 있었을 거예요, 중간에. 그럼 이렇게 돼요.
오, 신기하다.
공중 뿌리가 있어서 그랬을 수 있어.
잠깐만, 하나 또 어디 갔지?
또 하나?
제가 두 개, 이게 얘 말고 또 다른 애를 또 부러뜨렸죠?
응. 오, 실장님이 삽목도 성공하는구나.
6월 10일 날 아마 어디, 여기 근처에다가 놔뒀었는데 제가 나중에 한번 찾아볼게요. 6월 12일로 그냥 아예 적어놨어요.
응. 아유, 재주 있어.
<laughs>
재주 있어. <laughs> 와, 아니 내가 지금 안 된다고 했잖아요. 근데 저기 살아있던 거 보면 대단한 거야. 이거 진짜 대단한 거.
대박! 저거 살아있으면 대박.
이 진짜 이거 완전 대박이야. 와, 난 그래서 물꽂이 합시다 뭐 이러려고 했더니 아유, 안 해도 돼. 안 해도 돼. 그리고 이제 우리 레이스 라벤더가 이제 꼴랑꼴랑 하고 계신데 얘는 이제 이 상태로 그냥 놔뒀다가 여름 지날 즈음에 그때 하면 돼요.
그래도 저 이게 더 심했었어요, 얘네가.
그러니까 지금 왜냐면 얘가 지금 영양분이 되게 부족해요.
그러니까 다 잘라주긴 했는데 잘라서 이만큼 이제 그래서 좀 꽃이 핀 것 같아요.
지금 유럽 아이들, 유럽에서 건너온 아이들은 여름 나기가 참 힘들거든요, 한국에서.
아,
그런데 조금 요 상태로 있다가 정리를 좀 해주고 영양제 주고 하면은 또 확 살아나요. 레몬 제라늄 꽃이 이렇게 폈더라고요. 너무 신기하던데?
얘네 이렇게 되잖아요. 왜 그런 거예요? 저
아니, 제라늄 하엽 지는 거 봤잖아요.
그러니까 그쵸? 물 때문에 그런 건 아니지.
그러니까 약간 물도 좀 있기도 하지만 그 당연한 증상이에요.
어.
그리고 이거 꽃대 다 잘라냈네? 누가 잘라냈어요?
꽃대요?
여기 꽃이 막 핀 다음에 꽃대. 그 실장님은 아니란 얘기네. 그럼 이진숙님이 잘랐나 보다.
그 꽃을 핀 게
아니면은 김민숙님이 자르셨나? 이 꽃대를 지금 5월 중에 안 잘라주면 내년에 못 봐요.
잠깐만.
나랑 같이 그때 영상 한번 찍었었잖아.
제가 얘 꽃을 핀 거를 못 본 것 같은데.
보라색 꽃 잔뜩 폈는데. 보라색 꽃 잔뜩 폈을 텐데.
그럼 모르겠어.
방금 전에 칭찬이 무색하네. <laughs>
잘랐는데. 아니, 꽃은 피면 제가 다 자르긴 했거든요.
그리고 얘는 물을 안 줘가지고 바짝 말랐던 거를 꽃멍님이 물 줘서 살렸다고 되게 좋아하시던데.
맞아, 맞아, 맞아. <laughs>
얘를 쟤 되게 그랬다고. 그런 사연들이 다 있더라고요. 야, 얘는 페라고늄인데 진짜 예쁘게 폈다. 얘들 나눠주라고 해서 많이 나눠주셨죠? 많이 나눠주셨죠?
나눠줬어요.
그리고 올해 얘. <laughs> 예, 틴탑 뒤에.
얘는 어디? 제 아니에요? 제.
쟤.
그렇죠.
얘가 정말 포텐 터졌다고 하는 게 얘가 2년 됐어요. 근데 그 작년에 꽃을 하나도 안 핀 거야.
어?
그 내가 고자고자 하면서 맨날 놀렸던 애였는데, 근데 얘가 올해 <laughs> 또다시 얘기한다.
아,
그 영양제 그 덕을 봤나 봐.
얘 장난 아니에요. 그러니까 제가 제라늄을 꽃을 피게끔 얘네만 주고, 얘네 리갈이죠.
응. 응, 응, 이리가.
리갈만 주고 쟤네는 안 줬어요. 일부러 비교해 보려고 쟤를. 그때 쟤네는 그래도 꽃이 천천히 폈거든요. 얘네는 막, 어, 일부러 비교했거든요.
미친 듯이. 야, 플로라를 완전히 광고를 해주는 상황이 돼버렸네.
<laughs> 아, 그래.
야, 효과가 그렇게 좋았구나.
예.
아, 그래, 나도 저기 협찬받고 미안하더라고요. 한 번도 거론을 못 해줘가지고. 그랬더니 그런 효과가 있었네요. 정말 갔더니 이거 정말 잡초야, 잡초.
어디, 유럽이요?
유럽에 세상에 널렸어, 널렸어. 진짜 많더라고요.
우리나라에서는 어떻게 희귀종이 아니면 비싼 편이에요?
뭐 싸지는 않죠. 뭐 싸진 않고 그냥 보통 그 정도인데 그렇게 많이 있을 줄은 몰랐어요.
오,
길거리에 얘들이 쫙 다 그냥 그렇게 돼 있더라고요.
음.
너무 예뻤어요. 너무 예뻤어. 진짜. 그리고 또 아유 뭐 이런 애들 잘 자라고 있고 진짜 잘 자라 다 뭐 아무런 문제가 없어. 문제가. 얘도 잘 자라고 있네.
얘는
<laughs> 개망초. 아니야, 아니야.
왜 몰랐어요?
<laughs> 그건 우리 거 아니야. 저기 그냥 잡초야, 잡초.
그쵸, 그쵸? 아니, 그리고
그리고 이쪽 애들도.
얘네는 물 조금만 줘도 잘 살았어.
그러니까 여기가 천혜의 환경이거든.
잘 안 줬어요.
여기는 잘 줄 필요도 없고 심지어 이 키우기 어려운 로즈 제라늄이 그냥 또 살아가지고 나온 거 보니까 너무 신기한 거야.
응. 그 무관심 속에 큰 것 같아요.
실장님도 하다 보니까 그런 거 느끼죠?
아, <laughs> 맞아, 맞아.
식물은 무관심이어야 돼.
어, 보니까.
식물은 내가 항상 키우면서 느끼는 게 그거거든. 하여튼 얘도 많이 아까 그 물로 죽였다고 하는 애가 얘.
아, 어.
얘.
근데 걔네는 살아 있었는데.
살아.
나 좀 제가 봤을 때. 어, 그러니까.
내가 보기엔 죽었는데, 그랬던 거지.
어, 어, 어.
나 혼자 그래서 가위 들고 다니면서 하다가 계속 작업하다가. 근데 진짜 비가 별로 안 왔었나 봐요.
비가 한꺼번에 한 3일 내내 왔었을 거예요. 맞아. 한 번에.
그렇구나.
그때 애들이 시들시들했었죠.
암튼 고생 많았어요. 세상에. 아유, 이거 이렇게 관리하느라고 이거 보통이 진짜 하루 종일 붙어 있어야 되는 건데.
왜 부원장님이 물 주고 힘드신지 이제 알았어.
아, 진짜. 근데 이거 진짜 멋있게 자랐다. 이거 김미숙님이 주신 건데 이름이 약초예요.
그,
얘가 제주 산방무늬 병풀.
음.
산방무늬 병풀.
얘가 맞아. 김미수님이 햇빛을 보면 되게 이쁘게 꽃 색깔이 된다고 해서 여기다 우선 나눠봤거든요.
응. 응. 응, 응, 맞아요. 이게 아이비 제라늄들이 그렇거든요.
아, 그리고 얘 안에 있었던 거 생각나시죠? 근데 얘네가 너무 시들시들한 거예요. 그래서 밖에서 빼놓긴 했었거든요.
내가 지금 위에 잘라줬어요. 오자마자. 어제요.
꽃, 그쵸. 되게 시들시들.
하늘인가? 와, AY 하늘인가?
어,
그럴 거야, 아마 얘가. 아, 꽃들 정말 예쁜 애들 많았을 텐데.
많았어.
아, 너무 아깝다.
많았고, 다 자르고. <laughs>
그러니까 세상에 이렇게 예쁜 애들을 내가 놓고 갔단 말이야.
그리고 막판에 부원장님 오실 때쯤은 안 잘랐어요.
참 센스 있어 실장님. 아, 사랑받는 재주가 있어 보면은.
그쵸? <laughs>
진짜 보면은 그런 자꾸 왔는데 전부 다 잘라가도 없어 봐. 내가 뭐야 도대체. <laughs> 아무튼 고생 많으셨어요. 아, 이렇게 해서 또 이제 멍밥풀의 손으로 다시 넘어왔습니다.
네.
<laughs>
자, 이게 어떻게 클지 궁금하시죠? <laughs>
아, 이제 또 이제 아니야, 못생겨질 때가 돼서 이제 그냥 생존을 또 이제 조금 더 연장하는 쪽에다가 이제 더 포커스를 맞춰야죠.
아, 그래요?
아무튼 수고 많으셨고요. 제가 손이 없어서 그러니까 대신 나 말고 박수. 아.
<laughs>
<laughs>